거기서 거기다. 아흔을 바라보는 나이가 되니 젊은 시절 잘나가던 사람이나 그렇지 못한 사람이나 모두가 거기서 거기로 보인다. 돈이 많던 사람, 한창 때 예쁘던 사람, 많이 배운 이나 못 배운 이도 결국 다 거기서 거기다. 늙어서 필요한 것이 건강이고 경제적 여유라 한다. 또 건전한 취미와 허심탄회하게 만날 수 있는 벗이 있어야 한다고도 한다. 과연 그 말이 맞을까? 세월이 쌓이면 몸은 늙고 마음은 움츠러든다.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것은 당연지사다. 90년 가까이 써먹은 장빈이 이제 폐기 처분을 앞두고 있다. 건강을 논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다. 경제적으로 넉넉한 부자라 해서 하루 5끼를 먹는 것도 아니다. 더구나 이곳 캐나다에서는 부자가 아니어도 노후가 보장되니 결국 그것도 거기서 거기다. 취미도 기운이 있어야 즐길 수 있다. 사냥을 나서고 싶어도 힘이 부치니 망설여지고 텃밭 가꾸는 일도 이제는 힘닿는 대로밖에 되지 않는다. 벗이라도 있어 허물없이 만나 수다를 나눌 수 있으면 좋으련만 그들 역시 건강에 적신호가 켜져 있어 마음대로 모이기가 쉽지 않다. 여기서 큰 부자가 쓸쓸히 세상 떠난 이야기를 하나 해보자. 그는 사업으로 큰 돈을 벌었고 세계적인 조직의 회장까지 지낸 인물이었다. 참 잘나갔다 할만했다. 나는 늘 손님을 맞을 때 정성을 다했다. 그를 여러 차례 초대해 여름이면 차이를 치고 아껴두었던 사슴육회까지 대접했다. 그러던 어느 해 초 그가 점심을 사겠다며 데려간 곳은 고작 월남국수집이었다. 나중에 모처럼 초대해 월남국수가 뭡니까? 하고 웃으며 말한 적도 있다. 또 한 번은 부인에게서 급한 전화를 받았다. 남편이 달팽이관 이상으로 심한 어지럼증을 앓고 있으니 고단백질이 필요해 곰발탕을 해달라는 것이었다. 손질하고 끓이는 일이 여간 힘든 게 아니었지만 급히 끌려서 솥째로 보냈다. 그런데 솥을 돌려줄 때 집으로 가져다주지 않고 코키틀람 마트 앞에 나오라 하였다. 그렇게 앉아서 주고 서서 받았다. 솥 안에는 새송이버섯 두 봉지가 들어있었다. 구두쇠로 살던 그 부부도 이제 세상을 떠났다. 돈이 많으면 무엇하랴 손가락질을 받으며 살아야 했다면 허망한 일이다. 그 많은 돈으로 베풀며 살았다면 존경받았을 텐데 결국 빈손으로 떠났다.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면 그들은 많은 돈을 움켜쥔 채 구차하게 살았을 뿐 남에게 큰 해를 끼친 것은 아니었다. 결국 그것도 거기서 거기다.